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이 구월 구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죠? 오늘은 제가요, 제이 농장 맷돌호박밭에 왔습니다. 이 이농장 맷돌호박밭에서요, 팔월 이십사일 날 일 차 맷돌호박을 수확하고요, 처음 와봤습니다. 와, 그랬더니요, 지금 뭐 이 차 열린 호박들이 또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일 차 때 수확량보다요, 오히려 이 차 수확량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이제 이 차, 어, 맷돌호박 수확은요, 시월, 에, 시월 초순에서 중순쯤 서리가 오기 전에 수확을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중부지방, 남부지방은요, 맷돌호박 일 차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경기 북부지방, 강원도 지방에서는 지금 아직 일 차 수확이 안 했습니다. 아, 강원도 지방이나 경기도 지방은요, 맷돌호박을 유월 달에 늦게 심기 때문에 늦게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맷돌호박은 반드시 호박이 열려서 육십 일 이상에서 칠십 일이 됐을 때 완숙과를 수확해야지, 미숙과를 수확하게 되면 맷돌호박의 제맛이 안 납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이 이농장, 어, 호박밭에서 이 차 수확할 이 호박들을 살펴보면서요, 어, 여러분들께, 에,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농장 맷돌호박밭은요, 평지밭입니다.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해드렸었죠. 어, 저희 해포마을 마을회관이 있는 옆인데요. 물빠짐이 좋기 때문에요, 올해 칠월 한 달 동안 오십 밀리미터 이상 폭우가 막 쏟아 부었어도요, 이 호박들이 많이 썩지 않고 아주 일 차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팔월 한 달 동안 폭염이 계속되고요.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지금 이 차로 익어가는 맷돌호박들이요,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일 차 수확은 팔월 이십사일경 이십 일 전에 수확을 해, 할 때 방송을 해드렸었죠. 지금 이십 일이 넘었는데요. 지금 와보니까 와, 지금 뭐 일농장 쪽보담도요, 이 이농장 평지밭이 호박들이 더 열렸어요, 지금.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막 이슬이 지금 많이 내렸습니다. 자, 일농장 쪽은 저 비탈밭이기 때문에요, 호박잎들이 단풍이 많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어, 이 차 열린, 어, 호박들이 일 차 때보다 좀 적은데요. 이 이농장 쪽은요, 지금 이 호박 넝쿨들이 아주 뭐 왕성하게, 어, 지금도 막 뻗어갑니다. 단풍이 든 곳도 더러 있지만요, 아주 일농장보다는 아주 호박 넝쿨들이 왕성해요. 자, 이 호박잎을 들춰보니까요, 호박들이 와, 뭐 엄청나게 지금 막 열렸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런 녀석들은 이제 한 반 숟갈 정도 지금 됐기 때문에요, 어, 충분히, 어, 익어갑니다. 자, 보세요. 자, 이런 녀석도 지금, 어, 잘 익어가고 있죠. 아직 꼭지가 파랗기 때문에요, 완숙되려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지금 뭐 겉에 봐서는 이렇게 누렇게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런 녀석들을 지금 수확하면 안 돼요. 아직도 서리가 오려면 시월 중순경에 서리가 오기 때문에요, 육십 일, 칠십 일이 지나야 완숙되기 때문에 지금 수확하면 미숙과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완숙과가 됐을 때 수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녀석도 볼까요? 와, 지금 뭐, 어, 요 모양 보세요. 자, 완전히 지금 맷돌 모양을 갖췄죠? 지금 꼭지가 파랗게 아주 뭐 싱싱합니다. 네, 충분히, 어, 구월 말 시월 중순까지요, 서리가 오기 전까지 충분히 잘, 아, 익어갈 애들입니다. 와, 이쪽 보세요. 막 뭐 주렁주렁 엄청 열렸어요. 와, 이 차 수확이요, 오히려 일 차 수확 때보다 더 많을 것 같네요. 와, 지금 요런 녀석은 인젠 아, 애기 주먹만한 풋호박인데요. 지금 요렇게 열린 애기 호박들은 완숙가로 늙은 호박으로 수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녀석들은 어, 호박을 따서요, 풋호박으로, 예, 풋호박으로 먹고, 또 남는 애들은 어, 호박을 썰어서 이렇게 잘 말렸다가 어, 반찬으로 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요 풋호박, 주먹만한 풋호박들은 어, 완숙가로 어, 안 됩니다. 미리 수확을 해서요, 어, 된장찌개 해 먹고 어, 반찬용으로 따 먹어야 돼요. 자, 그러나 요렇게 지금 사발덩이만한 요런 애들은 다 완숙가로 늙은 호박으로 충분히 수확이 가능합니다. 자, 와, 지금 이런 녀석 보세요. 지금 아주 이십 일 전에는 어, 요렇게 조그만했던 애들인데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이 차 늦게 열린 이 맷돌호박들이 지금 일제히 지금 어, 또 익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와, 지금 뭐 이쪽도 지금 엄청나게 열렸어요. 와, 여기 보세요. 자, 크기는 약간 작습니다. 일 차 수확 때보다 이 이 차로 이제 열린 호박들이기 때문에 크기는 약간씩 작아요. 그러나 오히려 호박은 더 단단합니다. 그리고 썩지가 않아요. 지금 이 차로 열린 애들은 이제 찬바람이 났기 때문에요, 어, 썩지가 않습니다. 어, 일 차 수확을 할 때는 칠월 한 달, 한 달 동안 아주 장마 기간이 길고 폭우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썩은 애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지금 이 차로 이제 익어가는 애들은 어, 아침 기온이 이제 찬바람이 났고 선선하기 때문에 이제 절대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아직 덜 익었으니까요, 따지 수확하지 말고 내버려 둬야 됩니다. 이렇게 이 차로 열린 호박들은요, 서리가 오기 전에만 예, 수확을 하면 됩니다. 와, 지금 뭐 이쪽 보세요. 와, 지금 많이 열렸습니다. 와, 아주 이런 녀석 아주 아주 상급의 상급. 와, 아주 뭐 틈실하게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런 녀석은 지금 애기 호박입니다. 자, 주먹 많죠? 지금 이렇게 열린 애들도 많아요. 넝쿨이 막 지금 왕성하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늦게 열린 애들도 지금 많아요. 자, 이렇게 주먹 많게 풋호박들은 어, 지금 따가지고요. 어, 된장찌개에서 반찬으로 먹거나, 아, 썰어서 말려가지고 어, 나물로 먹으면, 호박나물로 먹으면 아주 맛이 좋아요. 와, 이거 보세요. 아주 틈실하게 지금 잘 열렸습니다. 와, 뭐 아주 가는 데마다 다 호박이에요. 와, 지금 <laughs> 와, 지금 애기 호박도 막 여기저기 보세요. 막 열리고요. 지금 늦게 열린 호박들이 막 지금 이거 안 하고, 와, 이런 녀석 보세요. 지금 아주 뭐 이 꼭지가 예, 아주 파래가지고 아주 맷돌 모양을 제대로 갖췄죠. 와, 이런 건 아주 예, 품질이 아주 우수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에, 호박 모종을 심고서요, 호, 호박이 넝쿨이 일 미터쯤 뻗어갈 때 절대 맷돌호박 원줄기 잘라주지 말고 방임하라고 했었죠. 이게 바로 자연 그대로 방임한 결과입니다. 네 마디에서 원줄기 잘라준 분들은요, 아들줄기 늦게 나가지고 호박이 늦게 열리고요, 또 호박이 몇 개 안 열려요. 지금 어, 다른 분들이 지금 비교 실험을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우리 호박 명희님 이야기가 호박은 자연 그대로 방임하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난해에는 원줄기 잘라주래서 네 마디에서 잘라줬다가 호박 두 개밖에 못 떴다고 그래요. 그러나 올해는 원줄기 안 자르고 자연 그대로 방임했더니 막 호박 한 포기에서 다섯 개, 여덟 개까지 수확했다는 거예요. 지금 일 차로. 자, 여러분들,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이 맷돌호박을 재배하면서 경험한, 어, 결과입니다. 그냥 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다른 유튜브에서 원줄기 네 마디에서 자르라고 했다고 자른 분들 많은데요.
하여튼 뭐 자르고 안 자르고는 여러분들, 예, 결정이지만 호박은 자연 그대로 이렇게 방임해야, 호박이 열려서 일 차 수확을 지금 엄청나게 했잖아요. 이 차 수확도 호박밭에 와보니까 지금 엄청나잖아요. 여러분들께 시-, 직접 제가 보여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런 녀석은 지금, 지금도 이렇게 꽃이 피고요. 지금도 꽃이 피고 벌이 들어있죠? 와, 지금도 벌이 들어있어요. 보세요. 자, 이렇게 자연 그대로 호박은 내버려 두면요, 꽃이 피고 열리고 벌들이 수정을 하고요. 또 이렇게 한쪽에서는, 예? 맷돌 모양을 갖추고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고요. 호박은 자연 그대로 방임해야, 아, 지네들이 알아서 잘 열립니다. 자, 여러분들 내년에는, 예, 호박 수확할 때요, 반드시 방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막 뭐 호박만, 넝쿨만 지금 젖히면요, 다 지금 호박이에요, 보이는 게. 이 호박밭 보세요. 지금 일 차 수확한 호박밭이요, 이렇게 또 막 넝쿨들이 지금 많이 뻗어 가지고요, 이렇게 또 많이 막 열렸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지금 아주 뭐 주렁주렁 지금 막, 예, 열려서요, 이렇게 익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이농장 호박밭은, 예, 평밭입니다. 그래서 호박은 물 빠짐이 좋은 땅이다 심어야 된다고 제가, 어, 올 봄에 호박밭 두둑을 만들면서 제가 방송을 해드렸었죠. 올 같은 해 칠월 한 달 동안 폭우가 엄청나게 쏟아붓기 때문에요, 물 빠짐이 안 좋은 땅에다 심으신 분들은 호박 농사 다 실패했습니다. 호박은 이 습피해를, 습을 싫어하기 때문에요, 물 빠짐이 안 좋은 땅에서는 호박을 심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비탈진 밭이나 비탈, 비탈져서 물이 빠지기 좋은 밭이나 아니면 이렇게 평지 밭이라도요, 사질토, 모래가 섞이고, 어, 자갈이 섞인, 어, 이런 토양에다, 어, 맷돌호박을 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년에 호박 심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와, 지금 여기도 지금 발에 걸려서 보니까요, 이렇게 지금, 예, 애기호박 열렸어요. 와, 지금 애기호박들도 엄청나게 열리고 있어요. 어, 제가 지난해하고 비교를 해보니까요, 올해는 늦게 지금 구월 초까지 늦게 한낮에는 막 폭염이 계속되기 때문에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 호박 넝쿨들이 아주 왕성하게 이게 늦게까지 호박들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갈수록 어, 이 일기가 여름 기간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열대야 날씨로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는 시기도 어, 빨라지고요. 또 맷돌호박 수확 시기도 이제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온난화 일기 변화에 어, 호박 재배 어, 방법을 계속 연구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참샘골 호박농원에서 제이 농장 맷돌호박밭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